Boolini Talk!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공법을 15점 더 올려주는 여왕특강 도시개발법 하편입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운 거 얼마나 기억하시는지 한 문제만 보고 지나갈게요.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하려고 하는데 둘 이상의 행정구역이 걸쳐져 있대요. 이 경우에 서류를 면적이 큰 시군구청장에게 제출해야 된다. 이거 맞는 말인가요? 만약에 지난 시간에 제 강의를 열심히 들으신 분이라면 아마도 둘 이상의 시군이 걸쳐져 있다 이 얘기에서부터 왠지 이거 협의 지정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게 맞는 보기예요. 그러니까 둘 이상의 시군이 걸쳐져 있을 때 지정할 자를 정하는 건 협의하는 게 맞지만 사실 행정적인 측면에서 서류를 제출하는 거는 행정구역이 넓은 데다가 제출하면 더 속도가 빠르겠죠. 그래서 행정적인 편의상 이 부분은 이 보기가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도시개발법의 시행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본격적으로 볼까요? 사업 시행하니까 시행자에 대한 문제가 반드시 나오겠죠. 그럼 이 문제를 보시게 되면 일단 구역 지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고시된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시행자가 실시계획 인가 신청을 안 했다고 하네요. 그럼 이런 경우에 국토부 장관이 시행자를 변경한다. 맞는 말인가요? 일단 이 보기를 읽어보니까 지난번에 우리 배웠던 국토부 장관을 불러야 하는 위급한 순간 기억나시나요? 국가가 나를 부른다 했던 순간들 그렇게 위급해 보이지는 않아요. 그럼 단순히 이렇게 인가 신청을 하지 않고 있는 경우에는 국토부 장관을 부를 것까지는 없고 지정권자가 시행자 변경을 할 수 있다. 이 정도까지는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부터 도시개발사업 시행 시에 지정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원칙이 일단 뭐죠? 우리 항상 원칙 보고 예외 봤잖아요. 원칙은 지정권자가 시행자를 지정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이 지정한다고 하면 틀린 말이에요. 지정권자가 지정해야 된다고 해야 되죠. 그럼 왜 그렇게 지정권자란 말을 계속 쓰고 있느냐. 이게 왜냐하면 지정권자가 항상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인 게 아니라 협의 지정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지난번에 본 것처럼 위급한 경우에는 국토부 장관이 지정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 지정권자가 지정할 수 있는 시행자는 누가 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시행자는 크게 공공시행자 그리고 민간시행자로 나눠질 수 있고 공공시행자는 쉽게 연상할 수 있는 대로 공공기관 그리고 지자체 이런 부분들을 다룰 수 있겠죠. 그러면 민간 시행자는 누가 될 수 있죠? 토지 소유자가 될 수 있죠. 쉽게 말해서 땅주인, 그리고 전부환지 방식의 경우에 땅주인들이 모여서 만든 조합이 가능하겠어요. 민간 시행자 얘기를 하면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어서 얘기해드리고 갈게요. 일단 민간 시행자가 나중에 가서 환지계획을 작성하게 되면 인가권자가 누가 되죠? 이때 인가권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이에요. 지정권자가 아니라는 점 기억하시고 다음 장 볼게요. 일단 시행자 지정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으니까 기출문제를 하나 보시고 갈게요. 공단법에 따른 한국철도시설공단이 있대요. 이 공단이 그러면 개발 시행자가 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될 수 있나요?
한국철도시설공단이라는 말만 들어도 왠지 법도 나오고 공단도 나오고 하니까 공짜 들어가니까 공공시행자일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공공시행자에 들어가서 개발 시행자가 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 이 문제 자체는 다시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정말 말장난 수준의 느낌인데 법문구를 이렇게까지 꼼꼼히 봐야 된다는 것을 경각심을 일으켜 드리기 위해서 이 문제를 가져왔어요. 일단 이 문제에서 주의를 하셔야 될 부분이 한국철도시설공단과 한국철도공사가 다른 회사라는 거예요. 한국철도공사는 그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공사가 맞지만 한국철도시설공단의 경우에서는 정부 출연기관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정해놓은 사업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법에서 역세권 개발 사업 시행만 시행자가 될 수 있다라고 정해놨기 때문에 그게 아닌 다른 모든 개발 사업에 있어서 될 수 있다고 하면 틀린 보기가 되는 거죠. 이번에는 전부 환지 방식으로 해서 도시개발 사업을 시행할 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전부 환지 방식으로 시행자를 정할 때의 원칙은 토지 소유자, 즉 땅주인이나 아니면 땅주인들이 모여서 만든 조합으로 지정한다. 이게 맞는 말이죠. 그러면 일단 원칙을 이렇게 세워놓고 예외들을 한번 볼게요. 예외적인 경우 1, 2, 3 중에 하나에 해당하게 되면 지정권자가 지자체를 시행자로 지정할 수 있다라고 하네요. 그런데 만약에 이때 지정된 시행자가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이라면 이때에는 국토부 장관이 지정한다 이렇게 딱 못 박아놓고 있어요. 이 부분은 사실 외우시기보다는 공정성 면을 생각해 보시면 좀 당연한 결과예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정권자라 하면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을 떠올리게 되는데 대체적인 경우에 있어서. 그런데 만약에 그 사람들이 지정권자도 되고 시행자도 그 사람들이 하게 되면 공정성 면에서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공정성이 위협받는 순간에 국토부 장관이 짠 하고 나타나서 내가 해결해 줄게 하는 거예요. 그럼 앞에서 1, 2, 3 예외적인 경우라는 게 뭔지 제가 법문구를 사실 읽어드릴 수도 있어요. 우리 법문구 그대로 외우라고 하면 되지. 그런데 우리 부린이톡은 눈높이 교육. 그래서 외우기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제일 먼저 지자체로 예외적으로 지정할 수 있는 경우는 뭐냐 하면 시행자가 너무 게으르거나 너무 나쁜 놈일 때, 개발계획이 고시되고 나서 1년 이내에 지정신청을 아직도 안 했다. 너무 게으르죠. 그리고 나서 이 시행자를 가만히 보니까 위법 부당하기까지 해. 이렇게 나쁜 놈이에요. 그러면 게으르거나 나쁠 때는 우리는 이럴 때 지자체로 시행자를 지정합니다. 또 공공시설에 필요하다고 인정받았을 때나 아니면 토지 소유자의 반 그리고 토지 면적의 반 이상이 동의를 했을 때의 경우에 있어서 지자체로 지정할 수 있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외운다? 게으른 놈, 나쁜 놈, 공공 반반이면 지자체로 지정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 법에서는 이 부분과 연계해서 헷갈리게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 있죠. 시행자의 변경 부분이에요. 1, 2, 3, 4에 해당하는 경우라면 시행자를 변경할 수 있다. 이렇게 두고 있어요. 일단 1, 2, 3, 4라고 나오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와, 이거는 객관식 내기 너무 좋다. 이런 느낌 딱 들지 않으세요? 그러면 어떻게 나오느냐? 시행자 변경 부분에 있어서 위에서 우리가 배웠던 지자체로 지정하는 부분 하나 섞어서 내는 거예요.
시행자 변경이니까 일단 어떤 사람으로 하나를 정해놓긴 정해놨다는 거죠. 그런데 이 시행자를 변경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경우면 변경하는지 첫 번째를 보시면 일단 이 사람도 너무 게으르네. 너무 게을러서 시행 신청을 1년 이내에 안 하고 너무 게을러서 2년 이내에 착수도 안 해요. 그리고 그 다음번에 나온 부분이 행정처분을 당했거나 취소를 당했다. 팽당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이 시행자가 부도가 났을 수가 있죠. 이러한 경우들이 있는데 제가 원래 일반적으로는 앞글자 따는 걸 정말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앞글자를 안 딸 수가 없어. 너무 마음에 와닿아서 이 부분은 꼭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보세요. 개팽망. 너무 시행자 변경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지 않아요? 개팽망했는데 어떻게 바꿔야지. 그런데 제가 앞서서 이러한 예외적인 보기들을 막 섞어서 낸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앞에서 게으른 애도 1년이었고 뒤에서 게으른 애도 1년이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뭘 알 수 있죠? 일단 지정신청이든 인가신청이든 신청을 안 하는 건 1년까지만 참아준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착수는 2년 내예요. 이번에는 도시개발법의 꽃 도시개발조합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공법을 공부하시면서 항상 일단 무슨 조합이 나왔다 그러면은 항상 그 시험에서 나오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조합을 공부하실 때는 그 플로우를 기억해서 설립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를 중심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훨씬 더 이해가 빠릅니다. 우리 도시개발조합의 절차는 7명의 황야의 7인이 땅 주인들이 모여서 정관을 작성하는 걸로 시작해요. 그럼 제가 왜 황야의 7인이냐? 정비법과 달리 도시개발법은 허허벌판에 막 부추밭 있는데 갑자기 땅 주인들이 모여서 도시를 개발해볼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런데 제가 설립 절차가 정관 작성으로 시작한다고 하면 뭔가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신 분들은 어색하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왜 추진위를 설립하지 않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시험에 가끔 나와요. 도시개발조합과 주택조합에서만큼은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인 황야의 7인이 만든 정관을 가지고 지정권자에게 가서 인가를 받아요. 그 인가를 받고 나서 30일 내에 등기를 하게 되면 그 설립 등기로서 법인이 됩니다. 일단 이 설립 절차 부분에 있어서 다른 법들과 헷갈릴 부분들을 하나씩 짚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토지 소유자 7인 이상이라고 했죠. 땅 주인 7인 이상인데 그런데 정비법에서는 어떻죠? 토지 소유자가 아니라 토지 등 소유자가 5명 이상만 모여도 조합이 설립이 가능하죠. 그런데 우리가 나중에 배울 정비법에는 조합이 두 가지가 나오죠. 재건축 조합도 있고 재개발 조합도 있어요. 그런데 재개발 조합의 경우에는 여기에 나오는 도시개발 조합처럼 소유자이기만 하면 당연히 조합원이 되는 당연 조합원의 형태를 띠고 있지만 재건축 조합의 경우에는 동의한 사람만 조합원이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도시개발조합의 동의요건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동의요건을 충족한 다음에 이 부분을 인가받아야 되죠. 그때 인가를 하는 사람이 지정권자지 절대로 국토부 장관이 아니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시개발조합이 설립 등기를 함으로써 해서 법인이 된다고 했던 것과 비교해서 주택조합의 경우에는 설립 등기가 필요 없기 때문에 설립 등기가 필요 없으니까 주택조합은 법인이 아니구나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도시개발조합의 임의기구인 대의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필수기관이 아니라 임의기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도시개발법에 나오는 대의원회의 경우에는 50인 이상이면 둘 수 있는 임의기관이지만 나중에 나오는 정비법에서는 100인 이상이면 꼭 두어야 하는 필수기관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이 대의원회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한번 볼게요. 의결권이 있는 조합원들에서 10%를 딱 띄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대의원이 될 수 있도록 법정으로 딱 숫자를 정해놓고 있는데, 그런데 선출 방법에 있어서는 정관으로 자치규정으로 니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풀어놓고 있어요. 이렇게 헐렁헐렁한 조직인 거죠. 뭐 이 헐렁한 조직은 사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임의기구인데다가 퍼센티지 10% 이거 딱 규정해 놓은 것만 빼면 나머지는 뭐 선출 방법도 니네가 알아서 정관에서 정해 이렇게 자치규정으로 정해놓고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포기할 수 없는 게 하나가 있죠. 바로 이 느슨한 기구가 조합 전체의 존폐를 결정하는 상황에 놓이게 한다거나 아니면 조합의 법이라고 할 수 있는 정관을 바꿀 기회가 되게 되면 이때에는 법에서 제지를 하게 돼요. 대의원회가 총회를 대행할 수 없도록 하는 몇 가지 규정들을 법에서 정하고 있어요. 그럼 먼저 첫 번째가 뭐죠? 정관을 변경하는 걸 막아야 되겠죠? 선출 방법 자체가 정관에 써 있다고 했는데 그 정관을 바꿀 권리를 대의원회에 주게 되면 이거 어떤 꼴이에요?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는 꼴이죠. 그리고 이 헐렁한 기구가 만약에 이 조합의 합병이나 해산 같은 문제를 결정할 수 있다면 그것도 굉장히 우려스러운 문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합의 계획을 작성하거나 변경하는 경우에 있어서도 대의원회가 총회를 대신할 수 없도록 막고 있어요. 이번에는 도시개발 사업을 수용사용 방식으로 시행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기출문제를 하나 보실게요. 수용사용 방식인데 그런데 이 법에서 토지의 실시계획을 고시한 경우에는 그러면 같은 법률에 따라서 사업 인정 및 고시가 있었던 것으로 본다. 이 문장 맞는 말인가요? 실시계획을 고시한 시점에 고시를 의제하는 게 아니라 토지의 세부 목록을 고시한 시점에 고시를 의제하는 것이 맞는 말이죠. 다음은 토지상환 채권에 관한 문제예요. 시행자는 만약에 토지 소유자가 원하는 경우라면 토지 등에 대한 일부나 전부에 대해서 토지상환 채권으로 발행해서 납부할 수 있다. 이거 맞는 말인가요? 먼저 시행자가 토지 소유자가 원하는 경우에 한해서 토지상환 채권을 발행하는 거는 맞아요. 그러면 어디가 틀렸냐? 전부나 일부, 이 부분에서 전부라는 말이 틀렸죠. 일부분에 있어서는 토지상환 채권으로 발행해서 납부할 수 있지만 전부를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 부분과 함께 연계해서 정리하시면 좋을 부분이 나중에 나오는 선수금이에요. 선수금 말 그대로 미리 받는 돈이죠. 이거는 미리 받든지 일부분을 받든지 전부를 받든지 어쨌든 다 돈이에요. 그런데 채권의 경우는 어떻죠? 이건 지금 일단은 종이 조각이잖아요. 제가 이렇게만 얘기를 하고 넘어가면 또 우리 부린이들이 너무 서운해 하실까봐 토지상환 채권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상환 채권에 대한 공법의 규정은 쉽게 말해서 부추밭 주인 김씨를 지키기 위한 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 시행자가 한 분이 있고 그리고 부추밭 주인 김씨가 있어요. 근데 이 김씨가 지금 당장 빨리 땅을 팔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시행자에게 아, 지는 돈도 필요 없이요. 그냥 전부 채권으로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해도 우리는 전부 채권으로 지급해서는 안 되죠. 그래서 이 시행자가 그 법규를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이번에는 현금 반, 채권 반으로 지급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 시행자가 그냥 토지상환 채권을 발행하는 게 아니에요. 지정권자의 승인을 받아서 발행해야 됩니다. 이때 지정권자지 국토부 장관이 아니라는 점 또 기억하시고요. 발행 시에 승인을 받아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부추밭주인 김씨를 구하기 위해서 이 법 자체가 굉장히 깐깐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발행 규모도 법정해 놓고 있는데 분양 건물이나 토지의 2분의 1을 넘어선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법이 왜 그렇게 깐깐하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한번 볼게요. 일단 이 토지 상환 채권이라는 것 자체가 토지 소유자인 김씨가 원할 때에 발행되었다고는 하나, 발행자가 누구죠? 시행자가 원할 때 발행하는 거죠. 그러면 이율도 누가 정해요? 발행자인 시행자가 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발행 규모 자체를 정해주지 않는다면 이 김씨는 그냥 공익사업법에 따라서 따랐을 뿐인데, 좋은 일을 하겠다는데 나란 일을 돕겠다고 했을 뿐인데, 지금 만약에 이 전체가 다 현금이 아닌 채권으로 지어진다면 토지는 팔았는데 손에 쥐어진 건 종이 조각밖에 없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토지 상환 채권을 승인하는 게 지정권자라고 말을 했는데, 그러면 국토부 장관이 승인하는 건 없나요? 주택상환 사채가 있죠. 이제부터는 매년 시험에 나오는 환지 방식에 의한 사업 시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사업을 시행하려면 계획을 작성해야겠죠. 사업 시행자가 전부나 일부를 환지 방식으로 사업을 시행하려고 하면 계획을 세워야 되고 이 계획을 인가받아야 된다고 해요. 이게 바로 환지 계획이고 이것을 인가하는 것은 인가권자지 지정권자가 아니라는 점 기억하시고요. 만약에 행정청이 아닌 시행자라면 이때에 인가권자는 누가 되죠? 시장군수 구청장이죠. 이렇게 계획을 작성했으면 인가를 받는 것이 원칙인데, 제가 원칙이라고 얘기를 하면 또 불안해지죠. 예외가 나옵니다. 법에서 봤을 때 경미하다 이렇게 되면 예외적으로 인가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이 부분이 사실 법문구에는 5줄로 해가지고 장황하게 나와 있는데 이걸 우리는 딱 이무로 정리를 할게요. 이무이면 경미해서 인가가 필요 없다. 먼저 실질적인 면적의 변화가 없는 경우에요. 합필이나 분필 그리고 지적 측량 때문에 생긴 변화라면 이 부분에 있어서 실질적인 면적의 변화가 생긴 게 아니죠. 그리고 또 하나 필요하지 않은 경우가 권리관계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경우예요. 권리관계에 어떻게 문제가 없죠? 이미 소유자의 동의를 받았다거나 아니면 청산이 다 이루어진 경우라면 이 경우에도 권리관계에 있어서 실질적인 변화가 없기 때문에 경미하다고 봅니다. 그럼 이번에는 환지계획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환지계획을 꼭 작성해야 된다고 원칙적으로 법정하고 있으니까 그럼 그 내용도 세부적으로 정해놨겠죠? 먼저 환지계획이니까 환지의 명세와 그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해놔야 되는데 이때 필지별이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이 부분이 정비법과 구별됩니다. 정비법에서는 분양 대상자별이죠. 그리고 환지계획이니까 환지가 포함되는 거지 환지 예정지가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환지 예정지는 임의적인 처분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나오는 거지 이렇게 미리 계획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으로 나오는 것이 청산대상 토지 명세죠. 이 청산대상 토지 명세는 환지와 달리 권리별도 함께 적고 있어요. 필지별, 권리별. 왜냐하면 청산이라는 과정 자체가 권리관계의 변동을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권리별도 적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청산대상 토지 명세라고 했더니 또 나중에 시험 보기에 청산금 명세도 왠지 이 안에 들어갈 것 같이 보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환지 계획이니까 땅에 대한 것만 포함되어야 되지 청산금이 포함되면 안 된다는 거 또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체비지, 보류지 명세, 그리고 입체환지에 관한 명세도 여기 포함됩니다. 이 환지 계획에 대해서 나오는 부분들이 쭈르륵 보니까 보기가 4개예요. 딱 객관식으로 내기 좋아 보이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이 환지 예정지예요. 환지 예정지는 앞서 말한 것처럼 임의적이고 확인적인 처분이기 때문에 따로 계획을 작성하지 않는다는 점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환지 예정지 처분의 효력이 시험에 또 자주 나오는데 일단 이 처분의 효력이 발생하는 시작 날짜는 언제예요? 이건 시행자가 원하는 날짜죠. 그 마음에 드는 날짜를 하나 정해서 그 다음에 환지 처분 공고일까지가 이 환지 예정지에 효력이 발생하는 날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환지 예정지의 효력이 이 처분 공고일까지라고 했으니까 만약에 처분 공고일의 다음 날 환지 예정지의 처분의 효력이 발생한다고 하면 틀린 말이죠. 그러면 공고일의 다음 날 발생하는 건 환지 처분의 효력이 발생하는 거죠. 그럼 환지 처분 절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공사 완료 공고를 하고 나서 그리고 관련 서류를 공람하게 해요. 그런 다음에 의견 제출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 서류에 대한 의견이 어떤지. 그 다음에 준공검사를 받아야겠죠. 누구에게서? 지정권자에게서 준공검사를 받고 60일 이내에 환지 처분을 하도록 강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환지 처분을 하게 되면 청산금의 확정은 언제죠? 확정은 그 다음 날이에요. 환지 처분을 하는 때에는 환지에 대한 청산금액이 결정이 되지만 어떤 권리가 확정된다고 하는 건 항상 다음 날이라고 했죠. 그 효력이 발생하는 것. 그래서 청산금에 대해서 그 금액이 확정되는 것은 다음 날입니다. 참고로 공법을 공부하실 때에 권리의 효력 발생과 그리고 권리의 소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부분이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딱 정해놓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권리의 소멸은 오늘까지 끝나는 날 소멸하는 거고 그리고 효력 발생은 다음 날 발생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도시개발 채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지문을 보니까 수용 사용 방식의 경우에 도시개발 채권을 매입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네요. 근데 또 공법을 오래 공부하다 보면 뭘 해야 된다 이렇게 강제하는 걸 보면 왠지 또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이 보기는 맞는 보기예요. 대신 도시개발 채권에 대해서 국가나 지자체는 매입 의무가 없어요. 그러면 국가나 지자체가 아닌 시행자가 모두 다 도시개발 채권을 매입해야 된다면 거기에 대한 규정들도 법정되어 있어야 불만이 없겠죠. 앞서 배웠던 토지상환 채권과 달리 도시개발 채권은 시도지사가 발행을 하고 그리고 행안부 장관에게서 승인을 받습니다. 역시 국토부 장관이 아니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국토부 장관이 승인하는 건 뭐가 있다고 했죠?
주택 상환 사채가 있죠. 그리고 채권의 상환기간 같은 경우도 법정되어 있어요. 5년에서 10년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원금의 소멸시효도 5년입니다. 단 이자는 2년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토지 상환 채권은 그 매입이 강제되어 있는 만큼 중도 상환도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대신 착오나 취소가 있는 경우에만 가능하죠. 오늘까지 도시개발법을 모두 마무리 지었고요. 오늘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밝은 모습을 만나요, 부린이들.